입니다. 이번에는요, 피에 저택 예고편인데요. 일단 피에 저택 스토리를 알려드릴게요. 피에 저택. 예전에는 어느, 어느 부잣집이었다. 하지만 부잣집에서 폭발 사고가 났었다. 그 이후로부터 이 집에는 갑자기 이상한 소리들을 돌기 시작했다. 그림들이 이상해진 것이다. 이, 이, 이 부잣집은 그림을 아주 좋아한다. 그래서 그림을 달아놨지만 사라지면서 갑자기 그림이 이상한 게 보인다고 추적한다. 하, 그래서 나서는 스티브. 이, 이 집의 비밀은 뭘까? 비밀스러운 저택이죠. 네, 혼자 살아남은 사람이네요. 아이고. 때린 거 말하지 마세요. 난 때렸다고 말 못해, 절대로. 네. 피에 저택은 밤에 시작할 건데요. 피니까 하면, 피니까 드라큘라의 밤으로, 아침 되면 제가 명령어로요, 밤으로 바꿉니다. 네, 항상 이 피에 저택. 피에 저택은 만들기 간단하지만 스토리 짜는 게 문제라는 게. 스토리 해결 해결. <laughs> 그리고요, 이게 무슨 이유가 있는데 그림 추가 다 못해가지고 이런 거 할 거거든요. 어, 방금 뭐야. 와, 멋지다. 이렇게 돼요? <laughs> 이거예요, 피에 저택은. 어, 아침 된다. 네, 피에 저택은 아침에는 할 수, 활성화 할 수가 없거든요. 아이고. 어찌. 어, 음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됐다. 네, 피에 저택이. 됐다. 크림의 피에 저택. 전 그리운 피에 저택의 유령인가요? 아니면은 뭔가 피에 저택에서 제가 비밀스러우시는 않겠지. <laughs> 않겠죠. 스킨 좋아하는 사람 세상에 없을 것 같은데?
진짜 없을 것 같은데. 제가 이게 스킨을 좀 힘들게 만들었는데요. 뒤에 뒷버그 수정도 됐습니다. 여기 뒤에, 이 뒤에 버그도 수정됐어요. 뒷버그 수정도 끝났어요. 이게, 이게 루나님이 알려주신 거라서 뒷버그 수정이. 제가 생방송을 하려 해도 얼마 안 남았네요. 아프리, 아프리카. 근데 그림 저택의 하나의 비밀을 알려드리죠. 비밀 저택 복도에는 들어가는 이 복도에는 그림이 항상 설치되어 있습니다. 아, 이런 거 보고, 이런 거 보고. 자, 비밀스럽게 만들어야죠. 일단 이게 예고니까 딱 오 분만 하고 끝나는 거죠. 예고는 원래 다 오 분 아닌가요? 됐다. 이 비밀 저택의 비밀은 그림이 바뀌는 것입니다. 슈, 야, 야, 비밀 저택에는 웅다닥이 피입니다. 자, 이 피가 이제 이 저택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? 네, 그러면은 다음, 자, 그럼 일 편 나올 때까지 기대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